국 내가 끓였어. 먹어봐, 할머니.
오, 그래.
맛있다. 바로바로 바로바로 제 생일입니다. 재단은 대충. 짧네. 해보지 뭐. 뭐야 뭐야, 돌아버리겠네. <coughs> 여러분 안녕. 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권초딩입니다. 오늘은요 9월 18일 금요일입니다. <laughs> 오늘이 무슨 날이냐? 바로바로 바로바로 제 생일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 생일이에요. 이번 생일은 진짜 코로나 때문에 친구들 만나기도 힘들고 좀 그러다 보니까 온전히 저를 위한 시간으로 보내기로 했어요. 자, 어떻게 오늘 하루를 제가 보낼 거냐면, 야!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를 하면서 오늘 하루를 보내려고 하는데, 그 준비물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옷을 입고 전에 일본 여행 가가지고 샀던 티셔츠인데 오늘 개시를 했고요. 그리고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립스틱도 발라줬습니다. 완벽하죠? 그리고 저에게 주는 선물로 제 생일 케이크를 직접 만들어 보려고 해요. 벌써 1시인데요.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베이킹 재료를 좀 사가지고 할머니 집으로 갈 거예요. 가서 베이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자, 베이킹 재료를 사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전화로 아까 전에 이거 제 거예요?
뭐?
아니, 저 잘 못 만들어요. 그냥 혼자 하는 거 올리는 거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재료를 사가지고 왔어요. 근데 얼마나 웃긴 일이 있었냐면, 제가 이제 시간을 단축하려고 전화로 미리 살 거를 다 말씀드려놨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것만 사서 바로 나와서 이제 떠났어요. 출발을 했어요. 근데 각봉 산 게 30cm를 사서 너무 짧은 거야. 그래서 다시 돌렸어. <laughs> 다시 돌려서 다시 갔어요. 그랬더니 아줌마가 아니 급하다면서 왜 또 왔냐 그랬더니 아 각봉 잘못 샀다고 긴 걸로 바꿨어요. 그래서 또 출발했어. 근데 웬걸 설탕을 안 산 거예요. 다시 돌아갔잖아요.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또 갔더니 아줌마가 막 웃는 거야. 왜 또 왔냐고. 그래서 아 설탕을 안 샀다고 했는데 거기 누가 저를 보고 웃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지금 한 게 웃기긴 하지 했는데 웬걸 저번에 작년에 할머니랑 제빵 배웠던 선생님께서 거기 계셨던 거예요. <laughs> 선생님하고 또 인사하고 그러고 왔어요. 여러분 제가 지금 뭐 먼저 할 거냐면 생크림 케이크 시트를 만들 거예요. 저는 자도르님 레시피를 활용을 해가지고 만들 건데요. 근데 제가 지금 없는 게 좀 있어가지고 없는 건 그냥 없는 대로 해서 만들어 볼게요. <laughs> 망하면은 모르겠어. 경험이지 뭐. 자, 일단 여기다 재단을 먼저 해줄게요. 자, 잘 할 수 있을런지. 재단은 대충.
살짝 크게 재단합니다. 여러분, 저처럼 귀찮다고 이렇게 대충 하지 마시고 꼭 재단 잘 재서 하세요. 근데 어디가 앞이지? 짧네. 괜찮아, 괜찮아. 당황하지 말고 이어붙이면 돼요. 이어붙이면 돼요. 이렇게 대충. 여러분, 저처럼 하시면 안 돼요. 너무 대충 하시면 안 돼요. 자, 일단 시트는 굽고 있어요. 시트는 대충 완벽하진 않지만 중간에 순서를 조금 실수를 했지만 아우 목이. 일단 굽고 있고. 자, 이제 생크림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거 어떻게 자르는 거야? 미쳤다. 아, 미쳤어 진짜. 짜증나. 아, 내가 왠지 오늘 술술 잘 된다 했어. 이런 내가. 아, 진짜 빡치. 아, 짜증나. 이거를 이렇게 큰 걸 샀으니까 망정이지. 딱 맞춰서 쓰면은 뭐야, 나 완전 오늘 망할 뻔했잖아. 자, 다시 450에 45 계량을 해봅시다. 자, 뭐야, 나 빵도 들고 왔나? 빵 왜 알람이 지금 울리지? 설마 케이크지? 아, 익었어, 익었어, 익었어. 아, 깜짝이야. 자, 생크림 갑니다. 내가 이만큼을 버렸다니. 41, 47, 40, 47. 케이크를 만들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생크림도 다 만들었고 빵도 만들었고 이제 빵을 재단을 해가지고 생크림을 발라줄 거예요. 자, 해볼까요? 최대한 앉아서 하고 싶거든요. 제가 각봉이 없어가지고 그때 어씨, 당근 케이크를 마음대로 잘랐던 시절이 있잖아요. 이제 저는 각봉이 생겼습니다. 바로 그릇에다가 작업을 해볼 거예요. 그런데 그릇을 안 갖고 왔네. <laughs> 그릇 갖고 올게요. 시럽은 별거 없고요. 끓는 물에 설탕을 타서 만들었어요. 원래 끓여야 되는데 귀찮아요. 그냥 끓는 물에다 했어요. <laughs> 근데 시럽을 바르고 시럽 바른 다음에 올리는구나. 그러면은 크림을 가져와야겠다. 자, 생크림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시럽을 발라줍니다. 여러분, 제 얼굴을 보실래요? 아니면은 케이크를 보실래요? 케이크 한번 보시죠. 자, 너무 묽은가? 골고루 시럽을 발라줍니다. 이래야지 빵이 촉촉하다 그랬어요. 빵을 촉촉하게 적셔줍니다. 너무 촉촉한가? 됐어. 여기서 이제 생크림. 오, 딱딱해. 몸의 느낌. 크림은 그냥 제 맘대로 막 펴서 발라줄게요. 자, 일단 끝. 자, 시럽을 발라줄게요. 오. 여러분, 되게 별거 없어 보이지만 기분 너무 좋은데 이게 또 안 보이지요. 일로 가볼까? 아, 일단은 생크림을 너무 조금 조금 발랐나 보다. 들어가지고 다시 발라야 되나? 살짝 들어볼까요? 찢어진다, 찢어진다. 그냥 여기다 많이 발라야겠다. 대망의 뚜껑을 덮어줍니다. 어? 여기 뭐가 있다. 일단 덮어. 쏟았어, 쏟았어. 와, 진짜 희대 똥손이다. 역대급 똥손이다. 아, 이거 어떡해. 아, 케이크 돌리는 거를 빨리 사야 되나요? 아, 잘 안 발려. 두 번째 크림을 갖고 올게요. 자, 두 번째 생크림을 갖고 왔습니다. 조금 더 믹싱을 해줘서 얘보다는 하드해요. Very good. 아, 옆에 완전 난도질 당했어, 지금. 옆에만 잘하면 돼. 이제 보이는 데만. 여러분, 느낌만 있으면 돼요. 느낌이 간지를 지배한다.
뭔 개소리야!
<laughs> 뭐야, 뭐야, 걷어냈어 내가? 왜 케이크 돌림판을 사는지 알겠어요. 케이크 돌림판을 안 사면 이렇게 내가 돌아야 되니까 <laughs> 돌아버리겠네. 근데 여러분 엄청 느낌 있어요. 약간 홍대에서 응? 이렇게 완벽하다고? 여러분 이거 보세요. 아, 이거 왜 카메라엔 안 <laughs> 되게 지저분하게 나오네. 아, 진짜. 자, 그럼 조색을 해볼게요. 파란색으로 조색을 한번 해볼게요. 이 정도로 완벽하니까 이제 망해도 상관없어. 짠. 어? 이게 아니죠? 이것도 아닌데. 마음에 안 들기 시작했어. 식욕 감퇴 짤 같은데. 내친 김에 레터링까지 할까?
뭐라 쓰지? 어때요? <laughs> 어떠냐고 물어보기가 <laughs> 참 애매하죠? <laughs> 왜냐? 너무 잘 만들었기 때문에. 제가 저에게 주는 선물이에요, 오늘. <laughs> 케이크 선물. 여러분, 자, 그럼 진짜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칠게요. 일단 제가 내년에 더 나은 퀄리티의 <coughs> 케이크로 <coughs> 목이 메네 찾아오도록 할게요. 자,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서 정말 끝! 여러분, 안녕. 터졌어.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도연이
생일 축하합니다.
어우, 잘했네.
네가 만들었어 이거? 어떻게 만들었냐 이거를? 부드러운데 아주.
왜 근데 생크림이야?
응.
케이크 맛이 난다?
잘 만들었네.
케이크 맛이 나는 케이크인데.
그러니까 케이크 맛이 난다.
엄마,
케이크 만든 건데 그냥 더 맛있다.
잘 만들었는데.
잘 만들었네.
왜 되게 부드럽다. 이거 푹 녹는다. 야.
저거보다 더 맛있는데.
부드럽네.
오늘 생일 브이로그를 마치면서 저에게 한마디. 생일 너무너무 축하하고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생일 보내는 것에 있어서 감사하도록 하고 네가 받은 만큼 많이 베풀면서 살 수 있는 사람이 되길 바란다. 생일 축하한다. <laughs>